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오늘은 2025년 8월 10일 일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증례는 우리 혜영 선생님이 보내주신 증례입니다. 2025년 8월 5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혜영 선생님 질문을 보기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교육용 USB입니다. 이 USB는 2023년 9월에 새롭게 제작했습니다. USB 1번, 2번이 있습니다. USB 1번은 알초사 초음파 증례 도입 PPT, 급성복증 초음파 진단 동영상이 있습니다. 알초사 초음파 증례 도입 PPT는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선생님들이 초음파 증례 Q&A를 장기별로 PPT로 정리했습니다. 초심자에게 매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급성복증 초음파 진단입니다. 급성복증에 대한 일본 초음파 교재를 제가 해설한 동영상 USB입니다. 간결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해설했습니다. USB 2번은 중요 질환 초음파 있습니다. 유튜브 김일봉에 올린 초음파 강의를 선별해서 강의 동영상과 PPT를 같이 저장했습니다. 9개 파트의 강의 동영상과 PPT가 있습니다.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010-4532-2089로 하십시오. USB 요게 통이고 요거는 USB 1번, 요거는 USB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증례 한번 보시도록 질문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질문, 예. 특별한 병력이나 증세가 없는 36 여성 갑상선 초음파에 갑상선 isthmus 위쪽에 lymph node 의심되는 두 개의 병변인데 단순히 lymph node인지 cancer인지 가능성이 있는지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기 하면 요 isthmus의 두 개의 경계가 명료한 hyperecho가 있습니다. 칼라 도플러 이렇게 오른쪽에는 hilum의 혈류가 신호가 잘 보입니다. 근데 요 왼쪽에 있는 거는 hilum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 형태를 보아서 두 개 바로 옆에 있는 lymph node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상에는 그냥 횡단 스캔인데 반드시 종단 스캔을 해봐야 됩니다. 종단 스캔해서 이렇게 lymph node는 따로 떨어져 있죠. 만약에 이게 thyroid 결절 같으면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결절로 볼 수가 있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반드시 요게 lymph node죠. 요 lymph node 요렇게 되고 요게 hilum으로 생각. 요것도 아마 lymph node 같습니다. 모양 봐서는 주위에 같은 thyroid nodule 같으면 같은 에코야 되는데 thyroid보다는 lymph node가 저에코죠. 그 저에코 결절이니까 이거는 lymph node로 생각합니다. 요거는 hilum halo 신호가 보입니다. 다음 영상 보시면 요건데 결절이 0.7, 0.3cm 됩니다. 요게 종단상이 없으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요쪽에 아마 hilum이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thyroid isthmus 상방에 보이는 multiple lymph node, 이걸 Delphian lymph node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증례 보내주신 우리 선생님께 혜영쌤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갑상선 결절 볼 때 꼭 횡단 스캔, 종단 스캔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